그대의 음성을.
네, 안녕하세요. 카오디오뱅크입니다. 오늘은 동작구에서 방문해주신 토요타 크라운 하이브리드 차량이 매장 입고되었습니다. 엊그저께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포칼 스피커가 적용되었는데요. 이번 차량에는 오디슨 APK165P 2way 스피커와 무스웨이 M6 6채널 프로세서 앰프 크라운 전용 커넥터가 사용되었습니다. 사운드 향상을 위해서 스피커 교체 이루어졌고요. 트위터와 midwoofer 모두 순정 포지션으로 깔끔하게 장착해드렸어요. 프로세서 세팅까지 마친 크라운 하이브리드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